안녕하십니까. 강진 만덕산 백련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련사는 대한불교조계종 제22교구본사인 대흥사의 말사입니다. 백련사는 신라 문성왕 때 무용국사가 산 이름을 따서 만덕사라는 이름으로 창건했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쇠락했다가 1211년 고려 희종 7년에 원묘국사 요세 스님에 의해 옛터에 중창되었고 백련결사를 맺어 수행하면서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고려 후기 무시정권 시기에 정치와 종교는 제 기능을 상실했고 몽고와 왜구의 침략으로 민중의 삶이 사일육과 눈물로 점철된 고난의 시대에 요세 스님은 어둠의 한가운데서 희망을 열어가고자 했고 현세 인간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보여주는 결사운동을 벌였습니다. 이러한 백련결사는 개경에서 멀리 떨어진 남도 땅 끝에서 민중들과 함께 참회와 염불수행을 통해 정토세계를 염원하는 민간 결사운동이었습니다. 백련사 중창역사는 1211년부터 1232년 고종 19년까지 21년 만에 완공되었으며 당시 목백이 지극한 정성으로 제물을 보시하였다고 합니다. 절이 완공되자 요새는 보현도량을 개설하고 실천 중심의 수행인들을 모아 결사를 맺었습니다. 이것이 송광사를 중심으로 한 수순사와 쌍벽을 이루었던 백련결사입니다. 당시 요세 스님을 필두로 한 변혁적 열망을 선언했던 스님들과 그 뜻에 공감한 개경의 국자감 유생들 23명과 그리고 지역의 토호 세력들이 주축이었고 불교적 진리에 가까이 하고자 한 광범위한 대중들의 참여가 있었습니다. 백련결사는 그로부터 120여 년간 크게 번창하였습니다. 세상이 어지럽고 국권이 흔들리던 무렵 승려들을 비롯한 당대의 수많은 유생들을 비롯한 지식인들과 수령 방백들, 불교적 진리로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고자 했던 백성들이 그 주역이었습니다. 그 힘이 전국에 퍼져 당시 경상도, 상주 등 각지에 백련결사가 분포되었습니다. 또 국교가 불교였던 고려조정에서는 결사를 이끈 8분, 원모국사, 정령국사, 원황국사, 진정국사, 원조국사, 원해국사, 진강국사, 목왕국사를 국사로 모셨습니다. 이 시기 고려사기를 보면 공민왕자가 1351년 충정 3년에 백련사에서 살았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크게 흥했으나 이내 나라가 혼란해지고 왜구가 세 차례나 사찰에 침입하여 폐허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후 조선조가 성립된 뒤인 1430년 세종 11년에 행호대사가 효령대군의 후원으로 동원 20동과 서원 4동을 건립하고 왜구의 침입에 맞서고자 행호토성을 쌓고 사찰의 기초를 다시 세웠습니다. 세종의 둘째 형인 효령대군은 불교에 귀의하고 백련사에 입산하여 8년간 큰 법회를 여는 등 다양한 종교활동을 하며 불법성 삼보에 기원하는 수륙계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조선시대 말기에는 백련사는 청호 휴정선사의 어발을 전수받은 8명의 종사, 소요대사, 해운대사, 시여대사, 화악대사, 설봉대사, 송파대사, 정암대사, 염파대사를 배출하여 법맥을 이어왔습니다. 백련사가 참 세상을 염원하는 상징으로 자리했던 것입니다. 일설에 의하면 백련사에서 8국사와 12종사가 나온다고 하였는데 8국사는 고려 때 나왔고 조선시대 8종사가 배출되었으니 이로 볼 때 앞으로 4종사가 배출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현존한 당으로는 대웅보전, 만경루, 명부전, 응진당, 천불전, 삼성각, 요사채 등의 건물이 있습니다. 대웅보전은 정면 3칸, 측면 3칸의 팔짝지붕으로 추녀마다 4개의 활주를 세워 건물을 갖추고 있으며 전면 2개의 주두는 용두로 장식한 다포식 건물입니다. 만경루는 규모가 큰 누각으로 강진만 일대의 바다를 환히 볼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백련사 사적비는 대웅보전을 바라보고 왼쪽으로 약 50여 미터 떨어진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 높이 447cm 규모의 전형적인 석비입니다. 기부, 비신, 이수로 구성되어 있는데 귀부는 고려시대의 조성으로 비신과 비석의 머리 부분인 이수는 1681년 조선 숙종 7년에 조성되어 각기 서로 다른 건립 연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원구형 부도는 이 전례에서 연대가 가장 오래된 것으로 양식적으로도 특이한 기법을 보이고 있는 고려시대 작품입니다. 그 밖의 사중유적으로는 원모국사 중진탑이 있습니다. 중진탑은 방형의 지대석인 위에 연화문의 중대석이 있으며 상대석에 다산 정약용이 강진에 유배 내려와 백련사 인근 다산초당에서 여유당 전서 500권을 찬술했을 때에는 대흥사 12대 강덕을 지낸 아함 해장순사가 백련사 주지로 계시면서 다산과 종교와 나이를 초월한 애틋한 우정을 교류한 사찰로 유명합니다. 백련사에는 다산 정약용이 기거하며 저술활동을 펼쳤던 다산초당과 넓은 차밭, 천년기념물 제151호 동백나무 숲 등이 그런 역사의 숨결을 간직한 채 여전히 오롯하게 남아 있습니다. 백련사의 동백림은 동백나무 1500여 그루가 숲을 이루고 있으며 이 밖에 굴참나무, 비자나무, 후박나무, 푸조나무 등도 군데군데 자라고 있습니다. 동백나무의 높이는 평균 7m쯤 되고 동백꽃이 필 무렵이며 매우 아름다워 이 지역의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백꽃이 3번 핀다고 합니다.
많은 비가 올 거라는 일기예보를 접하고서 저희들은 많은 비를 예측하면서 부산을 출발했습니다. 강진 무위사는 비 한 방울 맞지 않고 참배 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련사 이동 중에 비가 조금씩 오더니 저희들이 도착할 쯤에는 비가 정말 하늘이 구멍이 났는지 억수 같은 비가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저희들은 백련사 공양관에서 점심 공양을 했고요. 비가 조금 줄어드는 걸 보고 각 전각에 친견 참배를 많은 비가 올 거라는 일기 만덕산 백련사의 일주문은 김생의 글씨랍니다. 저희들은 억수 같은 비를 맞이해서 일주문과 해탈문을 지나지 않고 버스로 바로 공양관 앞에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백련사 해탈문을 지나면 천년기념물인 백련사 동백나무숲 그리고 나무숲들이 무성하게 우겨져 있습니다.
청청계단을 올라 만경루 앞에 커다란 배롱나무가 한 그루 서 있습니다.
백련사의 만경루는 오랜 세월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온 누각으로 만경루에서 바라보는 백일홍 너머 구강포 바다는 남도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풍경을 자랑합니다. 예전에는 스님들이 이곳을 선방 삼아 수행을 했으나 지금은 템플스테이 수련 공간으로 쓰이면서 백일홍이 활짝 피는 날 만경루 작은 음악회 등의 문화행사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 성종대의 문인 김유가 백련사 만경루에 올라 쓴 시가 있습니다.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멀리 보이는 푸른 바다 티끌 넘는 거울이나 울옆의 긴 대바람에 소리내고 난간 앞에 그윽한 눈꽃 속의 봄이라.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만경루 안에서 바라보는 강진만 일대의 시원한 앞경관과 그 주변의 정취가 천하일품입니다. 만경루 안 백련사의 대웅보전은 금년 2023년 4월 28일에 보물로 지정되었으며 대웅보전의 현판은 원교 이광사의 글씨입니다. 만덕산 백련사 대웅보전은 2023년 4월 28일에 보물로 지정되었습니다. 강진 백련사는 고려말 원모국사 요세의 결사처로서 조선시대에도 많은 승려들이 수행했던 사찰이며 주불전인 대웅보전은 1760년 화재 이후 1762년에 중수한 정면 세칸, 측면 세칸의 팔짝 지붕의 단층 건물입니다. 대웅보전은 공포의 형식과 초각 등 세부 기법이 화려하고 기둥 상부의 용머리 조각, 천장 상부의 용머리 장식 등은 해학적이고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채운 여러 마리의 용과 봉황 장식 등은 18세기 이후 불전 건축이 장식화되는 특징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서 역사적인 가치가 있습니다. 공포는 전통 목조 건축에서 처마의 무게를 받치기 위해 기둥 상부에 짜맞추어 올린 부재를 말하고요. 초각은 건축 부재에 다양한 무늬를 새겨서 장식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대웅보전 중수기록인 만덕산 백련사 대법당 중수기와 사찰기록인 만덕사지 등을 통해서 대웅보전의 중수 배경과 불사에 참여한 장인의 계보와 교류를 확인할 수 있어서 불교사와 건축사를 고찰할 수 있는 학술적인 가치도 매우 높습니다. 한편 요새는 백련사에서 백련결사문을 주도하여 신앙결사운동의 이론적 측면을 완성함으로써 지눌의 수선결사와 함께 대표적인 신앙결사의 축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백련사의 승려들은 다산 정약용과 협업하여 만덕사지를 편찬하는 등 불교와 유교가 서로 교류했다는 면에서도 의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백련사 대웅보전은 화려한 18세기의 건축적 특징과 관련 기록이 풍부하고 역사적 의미가 담긴 건축물로 국가지정문화재로서의 가치가 충분한 것. 새로운 법당에 모셔진 삼존불, 석가모니 부처님을 주불로 아미타 부처님과 약세 여래불을 모셨습니다. 삼존불은 목조로 조성된 부처님으로 얼굴에 드러난 온한 미소는 당시 불상을 조각했던 조선 사람들의 순박하고 지극한 마음을 시대를 넘어 느낄 수 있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법당 외부에는 아름다운 벽화와 조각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어 옛 선조들의 아름다운 신앙심을 백련사 대웅보전에 있는 벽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법연화경에 보면 면죽산에서 부처님께서 설법하실 때 하늘에서는 만다라, 만수사 꽃비가 내리고 하늘의 노래를 좋아하는 김나라와 하늘의 음악을 담당하는 건달바 등이 천상의 음악을 연주하며 부처님께 공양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제자인 아라한들과 하늘신, 보살, 사불이중들이 이전에 없었던 일에 기뻐 합장하며 한마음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으며 기뻐했다고 합니다. 백련사 대웅보전의 아름다운 벽화는 모법연화경에 나오는 이러한 내용을 근거로 스님들이 직접 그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다음 16나는 모법연화경에 보면 아라한들은 모든 허물이 사라지고 공부를 이루어 번뇌가 없고 자유로운 마음을 가졌었다고 합니다. 법주기라는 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미륵보살이 부처로 다시 이 세상에 오시기 전까지 16분의 나한들에게 이 세상에 머물면서 불법을 보호하고 불자들에게 복을 주라는 명령을 내리셔서 아직 이 세상에 현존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음 삼존불, 백련사 대웅보전에 모셔진 삼존불과 똑같이 아미타불, 석가모니불, 약사여래불이 순서대로 그려져 있고, 부처님의 상수제자인 가섭존자와 아난존자께서 이 세 분의 부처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늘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의 법문을 듣기 위해 도리천에서 하늘부처님들이 내려오십니다. 이 부처님들은 신통이 자유자재하고라고 전해지고, 대웅보전에 그려진 부처님들은 특이하게 조선 사람들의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건달바와 긴나라, 천상에서 음악을 담당하는 신으로 건달바와 노래를 담당하는 신으로 긴나라가 있습니다. 건달바는 한 끼를 먹고 살며 부처님이 설법하는 곳에 나타나 부처님의 가르침을 찬탄하고 부처님의 법을 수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 연애 위에서 선정에 드신 부처님으로 대웅보전에는 18분의 부처님 각기 다른 수인을 맺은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백련사의 명부전은 명이란 보고 들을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명부란 저승세계를 말하며, 명부전은 세상 모든 중생들의 아픔을 아파하며 지옥의 중생들까지 구제하겠다는 뜻을 품은 지장보살을 모신 전각입니다. 한국에서는 죽은 이들의 넋을 인도하여 극락왕생하도록 기원하는 지장보살에 대한 신앙이 성행했으며, 이 전각에는 지옥의 심판관인 시왕을 비롯해 근속으로 무독귀왕, 도명존자, 판관, 녹사, 인왕 등이 모셔져 있습니다. 백련사의 명부전 안에는 1775년에 정암 적원 스님이 쓴 시왕 중서기 현판이 함께 모셔져 있습니다. 응진이란 존경받고 공경받을 만하다는 뜻입니다. 백련사의 응진당은 나한전이라고도 불리며 석가모니 부처님을 중심으로 16나한상과 영산회상도를 봉안하고 있습니다. 16나한은 수행을 통해 모든 허물이 사라지고 번뇌가 없이 자유로운 마음을 가지신 분으로 미륵보살이 다시 이 세상에 오기 전까지 이곳에 머물면서 불법을 호소하고 불자를 구제하라는 부처님의 명을 받들어 아직 이 땅에 현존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응진당 왼쪽으로 또 하나의 전각이 있는데 이 전각은 천불전입니다. 천불전이라 하면 천개의 불상을 모신 법당을 의미하며 깨달으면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는 대승불교의 근본사상을 상징하는 법당입니다.
백련사의 삼성각에는 독성탱화와 칠성탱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1931년에 그려진 산신탱화가 모셔져 있습니다. 삼성각은 불교가 한국의 민간신앙을 받아들여 만들어진 전각으로 만덕산 삼성각은 예로부터 큰 인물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 자손들을 위해 기도하는 부모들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특히 산신탱화는 일제강점기에 그려진 것으로 소나무 아래에서 부채 들고 있는 산신령과 까치 호랑이 그리고 지팡이 끝에 물병을 매달고 있는 동자가 민화풍으로 친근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신라시대 맹필 김생의 글씨를 숫잔 만덕산 백련사 현판과 원교 이광사가 쓴 대웅보전 망경루 현판 등은 서예가들에게 서체를 연구하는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범종각은 규모가 큰 사찰에서는 사물을 모두 갖추고 있으며 규모가 작은 사찰에는 범종만을 반드시 비치하게 됩니다. 이 다문은 산문을 들어서서 좌측편에 위치하는 것이 일반적인 통례입니다. 백련사의 범종각은 범종만 있습니다. 백련사의 사적비는 다산 정약용이 편집한 만덕사지에 이 사적비를 가리키며 옛비는 유실되어 그 소재를 알 수 없고 기부만 남았는데 탄기 스님이 다른 돌로 비를 세우면서 옛날 비석의 기부를 사용하였다는 기록이 있는 것으로 미뤄보면 이전에 비석이 세워졌으나 유실된 후 1681년 탄기 스님이 이를 재건한 것으로 보입니다. 기부와 비석의 양식을 보더라도 건립 연대가 다른 것을 명확히 알 수 있는데 기부의 보존 상태는 매우 양호하며 조각 기법도 뛰어나 고려 전기의 작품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비석은 전형적인 조선시대 석조의 양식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적비 전면에는 백련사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고 뒷면에는 당시 불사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이 적혀 있으며 양측면에는 아름다운 초화문이 망각되어 있습니다. 또한 비석 정상에는 등을 맞댄 채 서로 반대 방향을 보고 있는 두 마리의 용이 매우 사실적으로 조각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물 제1396호로 고려 때 원묘국사가 북위에서 찾아와 백련사의 유지를 둘러보니 처세와 기성이 좋아 그의 문도이던 원형, 지담, 법안 등에게 중수할 책임을 맡기니 중수는 금대안 3년, 신미 1211년에 시작하여 정오 4년 1216년에 마무리하였는데 세운 건물은 모두 80여 채였습니다. 그리고 문인과 천인 등에게 설법과 담경을 하게 하니 전국 각지에서 승려들이 몰려와 성기기를 앞다투고 공경과 목수들은 그의 품격과 성망을 흠모하여 결사에 함께한 자가 300명이나 되었습니다. 고려의 왕도 이 사실을 듣고 정유년에 선사라 사호하고 여러 차례 포지를 내리고 세시마다 사례한 것이 아주 많았습니다. 이로부터 본 사찰은 동방 제1의 도량이 되었습니다. 11사에게 전발하여 무예국사에 이르렀고 그도 백련사에서 지냈으며 그의 어발을 전해주고 도법을 드러내 밝혀서 널리 퍼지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지역과 사람이 함께 세상에서 높임을 받는다는 말처럼 사람들이 이곳 백련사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다른 곳의 산사에 견줄 바가 아니라고 봅니다. 백련사의 부도전은 천년기념물 제51호로 지정된 동백나무 숲 안에는 고려 조선시대의 부도가 곳곳에 숨바꼭질 하듯 흩어져 있습니다. 부도란 스님들이 열반에 드신 후 다비식을 해서 나온 사리들을 모셔놓은 탑입니다. 동백숲 안에는 원묘국사 정진탑으로 전라남도 유형문화재 제223호인 강진 백련사 원구형 부도, 대웅보전을 중수하신 월인당 총신스님의 부도, 그리고 이름을 알 수 없는 두 개의 부도가 있습니다. 이외에 백련사에는 응진전 앞에 춘파당 부도, 절 입구 축대 위 부도, 그리고 명부전 앞에 부도의 잔해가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산 정약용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다산 정약용은 조선 후기 유형원과 이익의 학문과 사상을 계승하여 실학을 집대성한 실학자입니다. 본가는 나주, 자는 미용 송보, 호는 사함 여유당이며 그는 출중한 학식과 재능을 바탕으로 정조의 총애를 받았습니다. 신유사후 후 전라남도 강진으로 유배되었는데 그는 이곳에서 독서와 저술의 힘을 기울여 그의 학문 체계를 완성했습니다. 그는 피폐한 농촌사회의 모순에 관심을 갖고 정치개혁과 사회개혁에 대한 체계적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특히
갱세유포, 목민심서, 흠흠신서를 통해 실현 가능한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다산은 다양한 분야에서 천재에 가까운 인물로 자연과학에도 관심을 기울여 홍역과 천연두의 치료법에 대한 책을 내기도 했고, 도란형과 화폐의 통일을 제안했으며 건축기술인 거중기를 고안하기도 했습니다.